최근 젊은 여성에게서 자궁근종과 선근종으로 고민하고 있는 분들이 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여성 근종 어떻게 치료해야 될까요? 개복 수술을 통해서 깔끔하게 제거를 해야 될까요? 아닙니다. 저희 연세허브의원에서는 개복 수술을 하지 않고서도 자궁근종과 선근종을 고주파로 파괴하는 융해수술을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고주파 융해수술이란 구체적으로 어떤 방법일까요? 수술용으로 특수하게 제작된 바늘을 생리가 나는 길을 통해서 삽입해서 출혈과 통증을 유발하는 근종 조직을 파괴하는 최신의 수술 방법입니다. 수술 후에도 상처가 남지 않고 회복기간이 빨라 다음날부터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한 최첨단 수술 방법입니다. 특히 연세허브의원에서는 씨에스 오백 장비를 도입해서 안정성과 편의성을 더 크게 개선했습니다. 근종이 있을까? 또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만 하시지 마시고 연세허브 여성의원으로 오셔서 더 안전하고 편리해진 근종 검사와 치료를 상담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